이네 인스타그램 도원하죠? 진짜에? 다 맨데스가? 이네, 이네, 이 어, 이네, 이네. 하, 시작은 다 아니었어? 매장 유튜버야. 복구보다 뭔 또, 뭔또 프로유튜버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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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사인야 다녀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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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주크를 갈까, 이 근처에서 비디오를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월요일이기도 하고 낮이기도 해서 이 앞에서 커피 한잔 마시면서 좀 천천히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카페는 여기가 확실히 제일 많아요. 이 시노쿠보 이 지역이 카페가 제일 많고 뭘 해야 좋을까? 아, 스이니다그코 카페 웨이팅됐 아, 있어? 카페? 어, 왜이렇게 인기가 많거 가위가요? 가위 어, 어 오지ですか? 이따 것도 아리마스카? 하지마일 때ですか? 인스타그램とか? 일단 들어가볼까? 좀 오래 기다려야 될것 같긴 한데, 진정한 유튜버란 언제 어디서든콘 컨텐츠를 만드는 법? 좀 TMI긴 한데, 여기 보이시면 자고 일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습니다. 아마 비계 같은데 조금 눌린 것 같은데, 여기 옆에가. 앞에 분들이 아까 기회 알려주신 분들이 눈 마주치는데 같이 커피 마시자 물어볼까? 네, 그, 뭐, 뭐 그거 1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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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해0 0 0 0 0 あ,あ、あはい <laughs> ンは好きですご飯食べましたかいや、まあ、まだまままだだ、だですかああ、どどうう、ううしししよよいたプロレスまではないから<ー>ちょっと恥ずかしいです。 몇 살? 아, 북2 아, 응. 1살 에, 몇살이ですか 아, 대학생, 아, 대학, 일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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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학대학 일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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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학아학 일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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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학 일학, 일 <laughs> 日本語わかじる。はい。行ったことありますか？カフ,フ,フェ。カフェ。行ったことありますか？<laughs> ないです。初めてですか？すえ、みんな初めてですね。<笑><笑>どこで見た？なんかインスタで夢。ひどいよね。そうです。ね。ひどいよね。ひどい。多美味しいと思います。美味しい。韓国のカフェはパンめっちゃ多い。

이렇게 이거를 봐야 거예이거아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아거요 이거를 봐거예아 이거를 거예요? 이거를 봐거아 이거를 야거예 이거를 봐거예 이거를 거 이거를 봐거 이거를 봐는거예 이거를 는거예 이거를 거이거거이거거이거거이거거이거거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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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제가 커피 살 테니까 다섯 명에서 마시자고 했습니다. 모르는 일본인가? 친구 되기가 아니라 모르는 일본인 친구 만들어줄 컨텐츠라 이제 모르는 일본사람들 친구 만들어주기다. 아, 이마 아직가 식도나야 되지? 이거 그런데 이마 다이도됐스까 이마 아직... 아, 춥도 못해. 남아야 안안 됐을까? 에, 저또 우정이라. 남아요. 루나! n 나 l u n 리! 리 u 니세! l 세 n a l 유 n a l u 유! a 유! u n a l 아, 니 a 니 u n 아 Lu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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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u n 아 Luna, 아, u n a Luna, l u n 다 Luna, l 니다 a Luna, Luna, l u 아 a Lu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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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u 고 a Luna, l u 같이있게 됐는데 저도 일본이 친구들이랑 친구는 되었지만 일본인 친구들을신기구들이랑 친구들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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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소나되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친어들이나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친구들이아 친구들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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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1이랑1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이랑 친구들이랑 살1 9이 19살 19살 1 9살이

너무 싫어. 나세 미세. 미나 미세. 니세 미세. 미세. 세입니다세는세세입니다세 미세. 세미니세 미세. 세 미세. 미세. 어세 미세. 미세. 미 미세. 미세.

1>, 1, 月 1, 1月1日に 2, 2歳だからみんな12月31日に19歳の高校生,高校生人めっちゃ多いだでなぜなら12時1月1日12時でできるから20歳だからみんなアイデアカードをよ。 20歳ですクラフもめっちゃいいですだからこれが面白い確かにそうでしょう。ンジも20歳かもできるできますあ何歳何歳18から運ンジェンから。そうなんだ。バターとかジェムとかないですかジジェムジャムなんかおいしい いっぱい食べてない僕も腹いっぱいだから。ちょっとじゃん。もっとも食べて、もっと食べて。めちゃゆとくやん。僕もだ。もっとプルーティーボヤ初めてきました。あしの初めて何か食べました。何食べましたタゴル。タンルは。

ダンスはできますか？シーや,やってます。シーラです。え、シーラ？シーラリド？シーラリド？リド国連の時、えー？はい。すごいよね。多分人気だ。にに人気だった？<ー>そうなんだ。韓国のなんかシーラリドとかダンス、朝鮮<ー>はめっちゃ人気です。えー、日本も同じじゃないですか？ね、ちょっとだけ。ちょっと、ね。漏れそれぞれ行きましょうか。いいはい。はい <laughs> はいはい今日寒いよね、うん、い最近なんでそんなに寒いですか冬だかだからフッ韓国はマイナス10度です、えー、今日夜にマイナス10度韓国はマイナス10度だから寒いだけど<ー>もう日本も寒いです<ー>今今3度とか夜に3度とか2度じゃないですか、えー、寒い風邪<い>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 <laughs>

かわいい。<laughs> 僕の犬は同じ。<laughs> 僕の犬は <laughs> 僕のほう、ね、<laughs> 犬もミッション。<laughs> ミッションフリーズ。うん、お、そうそう、ミニミッション。<laughs> だから、あ、そうなんだあ、はいはいは、は、はい YouTube ですインタグラムもあります YouTube もインタグラムも同居人ですか同居人ですかそうだな僕は寒く人です知ってますかあっ ここ、はい、ここににリンクもありますあいあ、はいはい、ありがとうイりりりまままますすすすががととううごござざいいババイイまた人があるよね。 すごい、ね、めっちゃ人気じゃん <laughs> あ、大丈夫大丈夫大,大丈夫大丈夫大,大丈夫です <laughs> 僕頑張ってごめんなさい <laughs> 写真撮りましょうか最後のえどこここにあります多分え、寒そう <laughs> ダメ冬ですよ今寒そう <laughs> やっぱりちおりとは違いますね 시어리는 아, 수고하셔요. 찍고 싶었던 사진관입니다. 오찍었 써는데, 이거 잡셔 1, 2, 3, 4, 이거 잡아. 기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 이거 잡아

する。おお。おお、おお、おお、おお、おお。もう頑張ってた。お疲れ様でした。頑張ってた。お疲れ様でした。ああ。お。お、恥ずかしい。ああ。やんこれいいじゃん。え、かわいい。え、これいい。はい、終わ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돌 펜사인의 라니였다. 가기ましょう. 하이. 아 웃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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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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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놀몬세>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 멘트 시요가? 네. 우리 둘다 친구 친구 아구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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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구 친구 친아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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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구 친구 친 친구 선학 영향력을 보여주는 유튜버가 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